자, 오름수위긴 한데 마음에 안 드네. 자, 오늘을 육자를 찾아서는 며칠 동안 비가 좀 내렸어요. 수위가 한 일 점 오 미터 정도 올랐는데, 그래서 얕은 곳에 새물이 들어오는 장소를 한번 찾아왔습니다. 오늘 오전에도 비가 내렸는데 지금도 비가 올지도 모를 것 같아요. 선발 출전할 루어는 프로그입니다. 하, 사정거리 밖에서 계속 피딩을 하네. 보트가 간절한 순간인데 캐스팅 비거리가 이십 미터만 더 나왔으면 좋겠다. 씨. 좀 있으면 더 붙겠죠. <laughs> 저기서는 입질, 입질을 하더라도 못 당겨낼 것 같은데. 아, 붕어 잉어는 엄청나게 들어왔구나. 아, 고기들이 조금만 더 연안으로 붙어주면 좋은데, 그나마 장애물도 많고 고기가 있는 위치가 멀어서 잘 날아가는 프로그를 지금 사용을 하는데, 쩍쩍거리는 잉어들이 뭔가를 빨아먹는 그런 움직임만 나오고 아직까지 배스 입질은 없어요. 하루 이틀 정도 지나면 날이 바짝 뜨거워지고 나면 상황이 조금 좋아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육자를 찾아서가 아니고 요즘은 짠챙이 입질도 못 받는 것 같아요. 낚시가 어려운 시즌인 것 같습니다. 하, 저런 데서 때려줘야 되는데 눈이 돌아간 애들이 있어야 되는데. 제 장비 세팅은 육 점 구 피트 미디움 헤비, 라인은 P 합사 삼 호, 그리고 루어는 어, 테켈사의 마라커라는 루어입니다. 뒤에 무게추가 달려 있어서 굉장히 잘 날아가요. 프로그 쓸 날을 많이 기다렸는데 좀 어정쩡하게 <laughs> 찾아온 것 같아요. 이거는 쓰라는 건지 말라는 건지 필드 상황이 제대로 좀 받쳐주면 프로그로 멋진 그림 한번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수위가 한 일 점 오 미터 정도 올랐는데 물고기는 여전히 내 캐스팅 거리 밖에서 먹이 활동을 하네요. 보트가 절실한데 또 우리 또 제 방송을 보시는 우리 여러분들은 보트 낚시에는 관심이 별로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지금 워킹으로 진행을 합니다. 지난번 육자를 찾아서 영상에서 제가 미친 피딩, 애들이 막 갑자기 살치를 쫓고 미쳐서 날뛰는 모습을 보여드렸는데, 지금 상황에서 물고기를 잡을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그렇게 먹이 활동을 하는 그 포인트에 정확한 그 시간에 내가 거기 있는 게 바로 그런 배스를 낚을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수면을 계속 두리번 두리번 거리면서 유심히 봐야 돼요. 그래, 차라리 지금처럼 해가 또 올라줘야 상황이 좋게 바뀝니다. 지금 전방 한 팔십 미터 앞에서 계속 지금 피딩을 하는데 저기까지 가면 무조건 잡을 것 같아요. 저기까지 가면 무조건 잡을 것 같은데 지금 제가 허벅지 장화를 신고 있는데 저기까지 가면 아마 제 배꼽까지는 물이 들어올 것 같아요. 제가 지금 구명조끼를 안 입고 있기 때문에 위험한 행동은 하지 않겠습니다. 고기 한 마리 덜 잡고 말지 목숨을 담보로 낚시를 할 수는 없는 일이기 때문에 저런 자리는 보팅이면 진짜 마리수로 낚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벌어졌는데 지금 고기들 눈이 뒤집혔어요. 지금 내가 배스여도 아마 연안에서 최대한 멀리 떨어진 장소에서 먹이 활동을 하는 게 안전하지, 연안에 붙어서 먹이 활동을 하면 그만큼 위험 부담이 있겠죠. 인간이 있기 때문에. 와, 먹이고기 봐. 쉐드를 가지고 한번 수면을 한번 자극해 볼게요. 오늘은 느낌이 그래요. 고기를 잡으면 마리수로 잡거나 아니면 꽝을 치거나. 불 속에 바짝, 나무에 바짝 붙여서 폴링 한번 시켜 볼게요. 수면에 지금 붕어, 잉어, 그 다음에 작은 살치무리, 물속 상황은 괜찮은 것 같아요. 분명히 배스도 들어와 있어. 근데 내 사정거리 밖에서만 피딩을 해요. 자, 여기서 해답을 찾으려면 부유물이 많이 밀려있는 장소 혹은 잠겨있는 길자리나 능선, 상대적으로 얕은 장소, 혹은 애들이 적극적으로 지금 고기를 몰아놓고 먹이 활동을 하는 그런 장소, 그런 장소가 키포인트가 될 것 같은데, 포인트 여건은 진짜 좋은데 고기들이 아직 많이 안 올라가 있는 것 같아.
해 떨어질 시간 돼야 입을 열어줄라는지. 자, 저기 지금 보시면 제가 지금 파란풀 인근을 계속 공략을 하는데 그 이유가 있어요. 저 파란풀은 살아있는 풀이야. 그 뭐냐? 연안에서 많이 떨어져 있지만 저곳은 얕다라는 거예요. 얕기 때문에 육초가 올라와서 살아있는 풀. 저런 장소, 저런 장소가 이제 험프라고 하는데, 저런 험프에서 오름 수위 때 고기들이 먹이 활동을 많이 합니다. 시간대가 아직 안 맞는 건지 계속 바깥에서만 피딩하네. 미치겠네. 계속 저기 바깥에서만 피딩해. 안 들어와. 와, 저 봐, 지금 막 난리 났다, 씨. 캐치볼 하는 것 같이 막 피라미를, 피라미를 막 튀기면서 먹이 활동하네. 아, 아는 거야, 아는 거. 어, 난리 났어요. 와, 씨. 들어가고 싶다. <laughs> 암만 던져도. 제가 지금 한 오십 미터 이상 던지는 것 같은데, 암만 던져도 안 돼. 비거리가 한 이십오 미터 부족해. 저기는 루어만 떨어지면 공격하는데, 여기는 부유물도 있는데, 부유물을 딱 지나올 때 퍽. 자, 저기 부유물이 딱 몰려 있는데 태양빛이 강렬한 시간에는 저런 부유물 밑에 고기가 들어갑니다. 근데 오늘 오전에도 비가 오고 지금도 날이 흐리기 때문에 부유물 자체가 좋은 효과를 만들어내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에이라이씨, 잉어였던 것 같은데 모르지. 걸어놓을 때까지 뭔지 모르니까. 뭔가 물고기 움직임은 계속 포착이 되는데, 어, 뭐로 이거 조그만한 애들이 뭐 다른 거 어떻게 쓸 수가 없다. 이거 브러쉬가 너무 많아갖고. 때려라.
마지막 포인트라고 들어왔는데 여기는 본류권입니다. 바람이 좀 부네요. 아따, 낚시 어렵네. 자, 중량감이 있는 스틱 베이트로 최대한 멀리 던져서, 저번에 제가 여기서 떼피딩을 목격했는데 지금 다른 곳은 지금 진입이 거의 안 되는 곳이 많아서 다시 이곳을 찾았습니다. 해가 이제 곧 있으면 한 시간 정도 있으면 해가 떨어질 텐데, 그때는 여기서 굉장히 많은 마리수의 배스가 있었는데 수위가 지금 일 미터, 한 일 점 오 미터 정도 오른 것 같아요. 일단 눈으로 보는 포인트 여건은 아직까지 나무가 물 중간에 있는 그런 모습인데 먹이 활동을 하는 모습은 지금 안 보이고 있어요. 낚시를 조금 더 진행해 보고 요 안쪽에 이어져 있는 골창에서 아마 끝을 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눈에 보이는 저 물속에 있는 저 장애물에 캐스팅을 하는데 나무의 십 센티미터 안쪽으로 계속 바짝바짝 붙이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수온이 높아가는 시즌, 고기들이 활성도가 떨어지고 경계심이 심해지면 장애물을 끼고 밖으로 웬만해서는 잘 안 나옵니다. 그래서 캐스팅을 할 때도 최대한 장애물에 최대한 바짝 붙여서 캐스팅을 해야 이제 입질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상황을 만들기 위해서 루어를 끊길 생각을 하고 지금 최대한 붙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차라리 프리리그나 드랍 샷으로 낚시를 하는 게 고기를 만나는데 조금 더 유리하지 않느냐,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맞는 얘기긴 해요. 맞는 얘기긴 하지만 제가 노리는 고기는 씨알이 큰 고기고, 그런 고기는 지금 사이즈가 좀 있고 시끄러운, 어, 그런 topwater로 자극을 줘야지만 공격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지금 topwater를 계속 고집을 하는 겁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파도가 치고 뭐 수면이 일렁일렁거린 이러는 상황이면 저한테는 뭐 입질을 체크하기 힘들고 캐스팅하기가 더욱더 힘들고 이런 상황이 벌어지지만 물고기한테는 좋은 찬스가 될 수가 있습니다. 먹이 활동을 할 수 있는. 그렇기 때문에 낚시하기가 점점 상황이 저한테 안 좋아지면 반대로 또 물고기한테는 좋아지는 상황으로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 벌어졌을 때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집중력 있게. 피딩이다. 피딩인데. 아, 씨. 오케이. 아, 다시 물었다.
와, 와, 씨. 한 마리나. 아, 한 마리, 한 마리 만납니다. 아, 한 마리를 만났는데 제가 노리는 장애물에서 계속 어, 액션을 줬는데 반응이 없다가 갑자기 피딩하는 모습을 보고 캐스팅을 했는데 한 마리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한 사십 중반 정도. 얕은 곳에는 와 있나? 한 마리 잡고 올창 안쪽으로 한번 뒤져 볼게요. 느낌적으로는 꼭 한 마리가 있을 것 같은데 물색이 진짜 좋은데 버징 한번 해봐야 되겠다. 아이고, 철수 시간이 다 돼가는데 한 번만 더 해 떨어지는 시간 되고 하면 고기들이 얕은 데 들어와 있으면은 퍽퍽 하고 뭐 먹는 소리가 자주 나고 막 그렇게 돼야 되는데 개체수가 많이 없어진 건지 올해 물속 상황이 많이 안 좋은 건지 피딩 보기가 정말 힘드네요. 피딩을 한다고 해도 도저히 캐스팅이 안 되는 먼 거리 물 중간에서 하거나 아니면은 아주 간헐적으로 한 마리씩 하거나 이런 상황만 계속 벌어집니다. 차라리 지금보다 수위가 아예 더 높아버리거나 아니면 확 빠져버리거나 이러면 낚시가 쉬운데 그런 상황이 안 만들어지네요. 자, 라스트 캐스팅.
자, 오늘 육자를 찾아서 새물이 들어오는 장소를 찾아갔습니다. 시작은 새물이 들어오는 장소를 찾아갔는데 수온 자체가 그렇게 높은 상황이 아닌 상황에서 새물이 들어오기 때문에 새물 유입구 쪽에는 별다른 반응이 없었어요. 뭐 짠챙이 입질 한두 번 있었고, 그래서 포인트를 이동을 하다가 하다가 지난번에 띠피딩을 만났었던 그 장소에 다시 들어왔는데 오늘은 다른, 다른 위치에서 피딩을 만났어요. 여러 마리가 아니고 한 마리가 딱 한 번의 기회가 있었는데 그 한 번의 기회마저 첫 번에는 공격을 했는데 루어를 쳐내는 동작이었는데 제가 흥분을 한 나머지 욕을 하고 있는데 제 차 떨어지는 루어를 다시 물고 들어갔어요. 럭키입니다. 럭키. 오늘 발품 많이 팔고 많이 돌아다녔다고 고기가 입질을 해준 것 같습니다. 씨알 자체는 한 사십 중반급이었는데 그래도 뭐 어려운 상황에 만족합니다. 오늘 많이 다녔는데 이제 집에 가야 될 것 같네요. 저도 집에 가겠습니다. 퇴근. 고맙습니다.